최근 부동산 시장은 시월 십오일 발표 이후 보름이 지난 지금부터 본격적인 방향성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이번 대책으로 서울 전역과 경기도 열두 개 지역이 동시에 규제지역과 토지거래허가구역으로 묶였고 효력은 시월 이십일부터 발생했습니다. 이로 인해 해당 지역에서의 매수는 실거주 목적 중심으로만 허용되고 전세를 끼는 매매가 사실상 차단되었으며 규제지역의 주택담보인정 비율은 사십 퍼센트로 하향되었습니다. 전세대출을 포함한 대출 규제도 강화되었고 일부 고가주택의 주담대 한도는 이억 원에서 사억 원 사이로 축소되었습니다. 이는 수요 억제와 갭투자 차단을 동시에 겨냥한 조합형 규제입니다. 이러한 제도 변화는 정부 공식 자료와 주요 언론 보도로 확인됩니다. 수치가 보여주듯 거래는 즉시 급냉했습니다. 시월 십육일부터 이십구일까지 이 주 동안 서울 아파트 매매 건수는 구백삼십구 건으로 직전 이 주 대비 급감했습니다. 시월 이십일부터 이십구일까지 열흘 동안 신고된 거래는 백칠십사 건으로 집계되었고 다른 집계에서는 이십일부터 이십팔일까지 구십 건으로 잡히기도 했습니다. 보도별 집계기간과 신고지연 차이로 숫자의 편차가 있으나 공통된 메시지는 거래절벽의 현실화입니다. 같은 기간 규제 발표 전 구간과 비교하면 감소율이 구십 퍼센트 안팎이며 매수 심리 역시 구 주 만에 꺾였습니다. 이와 맞물려 시장 매물도 칠만 사천사십사 건에서 육만 사천육백십팔 건으로 십이 점 칠 퍼센트 줄었다는 플랫폼 집계가 나왔습니다. 이 일련의 수치는 대책의 직접 효과가 이미 시장 미시지표에 반영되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수도권 외곽으로의 이른바 풍선 효과는 제한적입니다. 규제를 피한 일부 지역에서 문의나 거래가 순간적으로 늘었다는 보도는 있었지만 규제 강도와 허가제의 결합, 대출한도 축소, 디에스알 강화가 복합적으로 작동하면서 이전 국면처럼 거래가 확산되는 양상은 통계로 확인되지 않습니다. 이는 허가제가 공고일로부터 오 일 후인 시월 이십일부터 바로 효력이 발생해 실수요 외 매수를 제약하는 구조적 장치로 작동하기 때문입니다. 단기 공급 변수도 시장을 압박합니다. 십일월 전국 입주 예정 물량은 이만 이천이백삼 세대이며 서울은 칠천이백사십이 세대로 월별 기준 올해 최대 수준입니다. 십이월에도 이만 세대 안팎의 입주가 이어질 것으로 전망되어 임대차와 매매 시장에 동시 압력을 가할 수 있습니다. 서울 내 주요 단지의 실제 입주가 시작되면 이주 수요와 전세 전환 수요가 뒤섞이겠지만 규제 지역 확대와 대출 규제 강화로 자금 조달이 어려운 수요층은 매수를 미루거나 임대시장으로 이동할 가능성이 큽니다. 이러한 입주 물량과 자금 규제의 동행은 가격 상승을 지탱하던 거래 탄력성을 약화시키는 요인입니다. 여기에 금리 레짐 변화가 유동성 환경을 불안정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정책금리가 정점을 지나 완화 신호를 보내더라도 엘티브이 사십 퍼센트, 디에스알 강화, 실거주 의무화 허가제 같은 제도적 제약은 레버리지 기반 수요 복원을 구조적으로 가로막습니다. 규제 이전에는 동일 가격대에서 칠십 퍼센트 수준의 레버리지로 진입하던 수요가 규제 이후에는 사십 퍼센트에 묶이고 전세대출의 보증과 산정 방식도 강화되어 갭투자의 경제성이 사라졌습니다.
이는 같은 명목금리 하에서도 체감 레버리지가 낮아져 수요의 가격 탄력성이 떨어지는 결과를 낳습니다. 결국 거래가 회복되지 못한 채 매물만 줄어드는 구간이 나타나더라도 이는 일시적 착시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실수요의 한계와 자금 제약이 누적되면 호가와 체결가의 괴리가 확대되고 체결가가 다시 호가를 끌어내리는 순서로 조정이 진행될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보름 관찰 구간의 세부를 보면 규제 시행 직전 시월 십일일부터 십구일 사이에는 삼천 건대에서 사천 건대의 매매가 몰렸고 시행 직후 시월 이십일부터 이십구일 사이에는 백칠십사 건 내지 구십 건으로 급감했습니다. 시월 전체 거래가 칠천 건에서 팔천 건 사이로 마감될 수 있다는 관측도 있었으나 시행 직후 열흘에 오 퍼센트 수준 거래 비중이 이어질 경우 십일월 초반 신고분을 합산해도 월말로 갈수록 거래 절벽의 골이 깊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이 수치의 구조는 규제 회피의 막차 수요와 이후의 허가제 병목이 선명히 갈리는 구간을 보여줍니다. 입주 물량과 거래 절벽이 동시에 나타나는 상황에서 일부 고가 핵심지의 개별 신고가가 이슈가 될 수는 있으나 거래의 지역 편중은 지수화되기 어렵습니다. 편중된 소수 거래는 평균이나 중앙값에 미치는 영향이 제한적이며 허가제와 대출 규제가 장기간 유지되는 한 거래 기반 없이 호가만 유지되는 국면은 지속 가능성이 낮습니다. 서울 십일월 입주 칠천이백사십이 세대라는 절대량은 특정 구에 집중하더라도 광역 수급에 영향을 미치며 전국 이만 이천이백삼 세대와 십이월 추가 입주 대기라는 연쇄적 공급은 적어도 단기에는 임대차 시장을 통해 매매 시장에도 하방 압력을 전달합니다. 정책 변수도 하방 요인입니다. 규제지역과 토지거래허가구역 동시 지정, 엘티브이 사십 퍼센트 고정, 전세대출을 포함한 디에스알 관리, 고가주택 주담대 한도 축소는 상호 보완적으로 작동합니다. 단계적 완화가 일부 진행되더라도 허가제의 실거주 요건과 사전허가 절차는 투기성 수요 유입을 차단합니다. 정부는 불법거래 단속과 세제 조정, 추가 규제 가능성까지 열어두고 있어 기대수익 대비 정책 리스크가 커졌습니다. 시장 참여자가 요구 수익률을 높게 책정하면 동일 자산의 현재 가치는 낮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결론적으로 수치가 말해주는 바는 명확합니다. 규제 시행 전 이 주 삼천 건대에서 사천 건대였던 거래가 시행 후 이 주 구백삼십구 건, 시행 후 열흘 백칠십사 건 또는 구십 건으로 급감했습니다. 매물은 칠만 사천사십사 건에서 육만 사천육백십팔 건으로 십이 점 칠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십일월 전국 입주 이만 이천이백삼 세대, 서울 입주 칠천이백사십이 세대라는 공급 충격이 예고되어 있습니다. 레버리지 축소와 실거주 허가제라는 구조적 제약이 거래 복원을 가로막고 정책 리스크가 기대 수익을 압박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거래 절벽, 자금 제약, 공급 증가, 정책 리스크가 동시에 작동하는 구간에서는 호가 방어가 오래 지속되기 어렵습니다. 결국 부동산 가격은 크게 하락할 수밖에 없다는 점이 데이터와 제도, 수급, 정책의 합성 벡터로 설명됩니다. 국토교통부에서 제공된 최근 자료로 직거래가 아닌 중개거래된 아파트만 정리하였습니다. 고양시 일산동구 장항동 힐스테이트 킨텍스레이크뷰입니다. 이천십구 년 준공 이백구십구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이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육억 오천사백구십만 원에서 최고액 십이억 팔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시월 팔억 삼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삼십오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이십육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고양시 일산서구 대화동 한화포레나 킨텍스입니다. 이천십구 년 준공 천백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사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육억 오천만 원에서 최고액 십사억 칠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시월 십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삼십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오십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고양시 일산동구 장항동 킨텍스 원시티 일 블록입니다. 이천십구 년 준공 이백구십칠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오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칠억 오천팔백삼십일만 원에서 최고액 십칠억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시월 십이억 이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이십칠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육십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고양시 일산동구 장항동 킨텍스 원시티 삼 블록입니다. 이천십구 년 준공 칠백팔십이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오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구억 사천만 원에서 최고액 십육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시월 십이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이십칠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이십칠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고양시 덕양구 지축동 지축역 북한산 유보라입니다. 이천십구 년 준공 오백사십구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오억 오천만 원에서 최고액 십일억 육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시월 팔억 오천칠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이십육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오십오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고양시 일산동구 장항동 킨텍스 원시티 블록입니다. 이천십구 년 준공 구백오십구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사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십억 오천만 원에서 최고액 십육억 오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시월 십이억 팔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이십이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이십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고양시 덕양구 향동동 디엠씨 리슈빌 더 포레스트입니다. 이천십구 년 준공 구백육십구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육억 원에서 최고액 십억 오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시월 팔억 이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이십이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삼십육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고양시 덕양구 향동동 디엠씨 오반베르디움 더 포레이 단지입니다. 이천십구 년 준공 사백육십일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오억 오천백팔십오만 원에서 최고액 십억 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시월 칠억 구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이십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사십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고양시 덕양구 원흥동 삼송 삼 차 아이파크입니다. 이천십구 년 준공 백육십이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오억 원에서 최고액 십억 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시월 팔억 이천삼백오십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이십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육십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고양시 덕양구 지축동 지축역 센트럴 푸르지오입니다. 이천십구 년 준공 팔백오십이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육억 칠천만 원에서 최고액 십이억 삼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시월 구억 팔천칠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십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사십칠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고양시 덕양구 향동동 디엠씨 오반베르디움 더 포레사 단지입니다. 이천십구 년 준공 구백칠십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육억 팔천사백이십오만 원에서 최고액 십억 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시월 팔억 구천삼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십팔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삼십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고양시 일산동구 중산동 일산센트럴 아이파크입니다. 이천십팔 년 준공 천팔백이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사억 이천삼백육십삼만 원에서 최고액 팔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시월 육억 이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이십칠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사십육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고양시 덕양구 신원동 삼송십 단지 동일 스위트 이 차입니다. 이천십팔 년 준공 팔백삼십사 세대, 전용면적 칠십육 점 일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사억 원에서 최고액 칠억 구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시월 육억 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이십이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오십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고양시 덕양구 돈의동 고양원흥동 일 스위트입니다. 이천십팔 년 준공 천이백오십칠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사억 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십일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시월 팔억 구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이십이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백십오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고양시 일산서구 탄현동 일산의 듀포레 푸르지오입니다. 이천십팔 년 준공 천육백구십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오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삼억 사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육억 이천삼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시월 사억 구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이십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사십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고양시 덕양구 신원동 고양삼송동 일 스위트 파크뷰 칠 일 차입니다. 이천십칠 년 준공 구백육십팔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사억 원에서 최고액 팔억 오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시월 육억 이천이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이십칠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오십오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고양시 덕양구 돈의동 원흥호반베르디움 더 퍼스트 호 단지입니다. 이천십칠 년 준공 구백육십칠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사억 삼천만 원에서 최고액 구억 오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시월 팔억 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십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팔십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고양시 일산동구 백석동 일산요진 와이시티입니다. 이천십육 년 준공 이천사백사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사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오억 천만 원에서 최고액 십이억 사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시월 팔억 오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삼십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육십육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고양시 덕양구 삼송동 삼송이 차 아이파크입니다. 이천십오 년 준공 천육십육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칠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오억 칠천만 원에서 최고액 십일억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시월 팔억 팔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이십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오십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고양시 덕양구 도내동 도래울 센트럴 더엘입니다. 이천십오 년 준공 천삼백팔십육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오억 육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칠억 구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시월 육억 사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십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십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고양시 덕양구 삼송동 삼송스타클래스입니다. 이천십사 년 준공 육백이십칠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사억 칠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구억 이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시월 칠억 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이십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사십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고양시 덕양구 도내동 도래울 센트럴 더 포레입니다. 이천십사 년 준공 천백구십삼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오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삼억 구천팔백만 원에서 최고액 칠억 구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시월 육억 삼천팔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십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육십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고양시 일산서구 일산동 푸르지오입니다. 이천십삼 년 준공 오백팔십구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칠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이억 칠천이백만 원에서 최고액 육억 삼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시월 사억 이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삼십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오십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고양시 일산서구 탄현동 일산두산이브 더제니스입니다. 이천십삼 년 준공 이천칠백 세대, 전용면적 백이십 점 칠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육억 이천만 원에서 최고액 구억 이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시월 육억 칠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이십칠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팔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고양시 덕양구 신원동 신원마을호 단지 우림피류입니다. 이천십삼 년 준공 사백오십오 세대, 전용면적 구십구 점 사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삼억 오천만 원에서 최고액 팔억 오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시월 육억 삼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이십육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팔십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고양시 덕양구 신원동 삼송힐스테이트입니다. 이천십삼 년 준공 사백이십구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사억 천만 원에서 최고액 팔억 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시월 육억 사천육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이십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오십칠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고양시 덕양구 도내동 도래울파크뷰입니다. 이천십삼 년 준공 천삼백구십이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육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삼억 팔천이백만 원에서 최고액 팔억 팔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시월 칠억 천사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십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팔십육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고양시 덕양구 동산동 동산마을 이십이 단지 호반베르디움입니다. 이천십이 년 준공 천사백이십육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오억 원에서 최고액 구억 팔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시월 칠억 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이십칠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사십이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고양시 덕양구 원흥동 삼송리슈빌 센트럴파크입니다. 이천십이 년 준공 천이십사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사억 칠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팔억 칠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시월 육억 칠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이십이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사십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고양시 덕양구 삼송동 고양 삼송동 로얄 듀크입니다. 이천십이 년 준공 오백구십팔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사억 칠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팔억 육천팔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시월 육억 칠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이십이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사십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고양시 덕양구 동산동 동산마을 호반베르디움입니다. 이천십이 년 준공 사백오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사억 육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팔억 팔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시월 육억 구천칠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이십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사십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고양시 덕양구 신원동 에이구 블럭 신원마을 호반베르디움입니다. 이천십이 년 준공 삼백오십삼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사억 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칠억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시월 오억 구천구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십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사십칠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고양시 일산서구 덕이동 하이파크시티 일산 파밀리에 사단지입니다. 이천십일 년 준공 천육백칠십육 세대, 전용면적 백일 점 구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삼억 팔천백삼십오만 원에서 최고액 칠억 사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시월 사억 육천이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삼십칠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이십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고양시 일산동구 식사동 위시티 일산자이 사단지입니다. 이천십 년 준공 천이백팔십팔 세대, 전용면적 이백십 점 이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팔억 사천팔백만 원에서 최고액 십오억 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시월 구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사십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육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고양시 일산동구 식사동 위시티 블루밍 오 단지입니다. 이천십 년 준공 구백십오 세대, 전용면적 백일 점 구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사억 이천칠백만 원에서 최고액 팔억 삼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시월 오억 칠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삼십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삼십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고양시 일산동구 식사동 위시티 블루밍 삼 단지입니다. 이천십 년 준공 천사백삼십오 세대, 전용면적 백일 점 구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사억 삼천만 원에서 최고액 팔억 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시월 오억 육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삼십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삼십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고양시 일산동구 식사동 위시티 일산자이 주상복합입니다. 이천십 년 준공 백칠십육 세대, 전용면적 백십칠 점 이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사억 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칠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시월 오억 이천칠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이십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이십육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고양시 일산동구 식사동 위시티 일산자이 이 단지입니다. 이천십 년 준공 천구백칠십오 세대, 전용면적 백삼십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사억 오천만 원에서 최고액 팔억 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시월 육억 삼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이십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사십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고양시 덕양구 고양동 푸른마을 칠 단지입니다. 이천십 년 준공 이백십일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이억 삼천만 원에서 최고액 사억 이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시월 삼억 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이십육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삼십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고양시 일산서구 일산동 유진스웨리 단지입니다. 이천십 년 준공 이백삼십칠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삼억 육천삼백만 원에서 최고액 육억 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시월 오억 팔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십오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오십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고양시 덕양구 성사동 삼성래미안입니다. 이천구 년 준공 천육백오십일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삼억 육천만 원에서 최고액 팔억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시월 오억 팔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이십칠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육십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고양시 덕양구 행신동 행신 삼 차 에스케이뷰입니다. 이천구 년 준공 오백칠십사 세대, 전용면적 백이십이 점 칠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사억 오천육백만 원에서 최고액 구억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시월 칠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이십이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오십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고양시 덕양구 성사동 원당대림이 편한 세상입니다. 이천구 년 준공 천사백팔십육 세대, 전용면적 백십이 점 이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사억 원에서 최고액 칠억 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시월 육억 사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십팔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육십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고양시 덕양구 고양동 푸른마을 일 단지입니다. 이천팔 년 준공 사백육십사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이억 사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사억 오천팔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시월 삼억 삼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이십칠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삼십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고양시 덕양구 행신동 서정센텀 퍼스티지 서정마을 사 단지입니다. 이천팔 년 준공 오백사십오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삼억 팔천삼백만 원에서 최고액 칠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시월 오억 팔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이십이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오십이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고양시 덕양구 고양동 푸른마을 오 단지입니다. 이천칠 년 준공 사백육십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이억 원에서 최고액 사억 팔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시월 삼억 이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삼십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육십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고양시 일산서구 일산동 일신건영 이 차입니다. 이천칠 년 준공 이백칠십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이억 사천육백만 원에서 최고액 오억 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시월 삼억 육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이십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사십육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고양시 일산동구 중산동 하늘마을 이 단지입니다. 이천칠 년 준공 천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칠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이억 오천만 원에서 최고액 오억 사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시월 사억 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이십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육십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고양시 덕양구 고양동 고양동 우방유실입니다. 이천칠 년 준공 사백사십삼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이억 원에서 최고액 사억 삼천삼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시월 삼억 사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이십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칠십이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고양시 일산동구 중산동 하늘마을 오 단지입니다. 이천칠 년 준공 천백오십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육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삼억 원에서 최고액 오억 팔천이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시월 사억 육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이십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오십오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고양시 일산동구 풍동 숲속마을 칠 단지입니다. 이천육 년 준공 구백팔십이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칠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이억 칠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오억 구천삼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시월 삼억 팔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삼십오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사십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고양시 일산동구 풍동 숲속마을 이 단지입니다. 이천육 년 준공 팔백팔십팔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삼억 천만 원에서 최고액 육억 삼천칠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시월 사억 삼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삼십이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삼십팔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고양시 일산동구 풍동 숲속마을 오 단지 아이파크입니다. 이천육 년 준공 오백팔십삼 세대, 전용면적 백이십사 점 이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사억 천칠백만 원에서 최고액 칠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시월 오억 팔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이십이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삼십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고양시 일산동구 풍동 숲속마을 구 단지 성원입니다. 이천육 년 준공 사백육십구 세대, 전용면적 백이십이 점 팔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삼억 구천만 원에서 최고액 육억 천팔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시월 오억 삼천칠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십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삼십칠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고양시 일산서구 가좌동 가좌마을 육 단지 벽산입니다. 이천오 년 준공 구백팔십구 세대, 전용면적 백일 점 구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이억 칠천만 원에서 최고액 오억 팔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시월 삼억 팔천오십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삼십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사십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고양시 일산서구 가좌동 가좌마을 이 단지 대우입니다. 이천오 년 준공 천이백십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이억 이천삼백만 원에서 최고액 사억 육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시월 삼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삼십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삼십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고양시 일산서구 가좌동 가좌마을 일 단지 양호입니다. 이천오 년 준공 사백오십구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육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이억 이천만 원에서 최고액 사억 삼천칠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시월 삼억 칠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이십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삼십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고양시 덕양구 고양동 푸른마을 삼 단지입니다. 이천사 년 준공 구백오십팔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일억 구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사억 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시월 이억 육천팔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삼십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삼십칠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고양시 덕양구 화정동 동도센트리움입니다. 이천사 년 준공 백십팔 세대, 전용면적 백이십구 점 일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삼억 오천팔백만 원에서 최고액 칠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시월 오억 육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이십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오십칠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고양시 일산서구 대화동 킨텍스 양호파크타운입니다. 이천삼 년 준공 육백오십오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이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이억 팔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육억 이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시월 삼억 팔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삼십팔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삼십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